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변함없이 저희들을 사랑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전쟁의 이야기가 들려오고 있는 시간 속에서도 저희들이 이렇게 지난밤에도 단잠을 잤고 사랑하시는 자에게서 주시는 잠을 통하여 육신을 쉬게 하고 체력을 유지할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연약한 육신을 돌보아 주시는 사랑처럼 이 아침 시간에도 영혼의 양식을 허락하셔서 하루에 필요한 영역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에 합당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삽의 시입니다. 아삽은 고핫 자손으로서 성전에서 봉사하였던, 어, 특별히 찬양을 맡아 지휘하였던, 어, 사람이었습니다. 역대상에 어, 여러 번 거-, 언급되는 이름입니다. 표제어의 아삽이, 어, 다윗 왕 때의 찬양대 우두머리로 섬기던, 어, 사람이다라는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오십 편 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분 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어 해가 돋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온 세상을 불러 모으신다. 더없이 아름다운 시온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눈부시게 나타나신다. 우리 하나님은 오실 때에 조용조용 오시지 않고 삼키는 불길을 앞세우시고 사방에서 무서운 돌풍을 일으키시면서 오신다. 당신의 백성을 판단하시려고 위의 하늘과 아래의 땅을 증인으로 부르신다. 나를 믿는 성도들을 나에게로 불러 모아라. 희생제물로 나와 언약을 세운 사람들을 나에게로 불러 모아라. 하늘이 주님의 공의를 선포함은 하나님 그분만이 제사장이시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의 부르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을 부르시고 어, 또 찾으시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으로 표시가 되죠. 그래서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부터 아담을 부르시고 또 구약에 있어서 믿음의 조상이었던 아브라함을 불러내시고 또 그 자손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셨고 또 그를, 그들을 불러내시기 위해서 모세를 부르셔서 세우셨고 어, 계속해서 사사시대 때에도 왕들이 없었던 그 시대에도 그 나라, 그 국민의, 국민들을 지켜내시기 위하여 하나님은 시시때때로 사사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양치기로 있었던 사람도 부르시고 뽕나무 농사꾼도 하나님이 부르시고 여러 사람들을 이렇게 부르시고 찾으시고 또 그들이 준비되지 않았을 때는 또 기다리시는 과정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를 오늘도 부르시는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그 만남을 구약에서는 제사로 표현되었고 오늘날에는 예배로 표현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을 애굽에서 불러내어 놓으시고도 말씀하셨죠. 이 백성은 나를 위하여 내가 지었나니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찾으시고 또 하나님이 부르시는 목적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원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이 제사로 언약을 맺은 백성들을 불러 모으시는 그 이유에 대해서 바로 하나님이 이 땅의 심판의 주이시고 또 만물의 주인이심을 드러내시기 위함인 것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희생제물로 언약을 맺은 백성들, 그 성도들을 찾으신 바와 같이 오늘날에도 주님의 핏값으로 사신 바 된 주님의 존귀한 자녀들을 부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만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 예배는 언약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과 성도들과 만나는 그런 다리이고 하나님과의 만남을 잇는 그 다리일 뿐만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하여 공급되는 은혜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해 뜨는 데서부터 해 지는 데까지 제사로 언약을 맺은 백성들을 그분 앞으로 불러 모으시면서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날을 갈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물이 바다를 덮음과 같이 여호와를 인정하는 날이 올 것이다라는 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인 것이죠. 우리는 그 아버지 하나님의 소원, 그 아버지의 마음을 위하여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와 허물을 자백하고 용서받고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은 하나님의 온전한 빛을 오늘 말씀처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시온에서 온전한 빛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나에게 아무런 말씀을 하지 않으신다, 나의 고통에 대하여 대답하지 않으신다 라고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하여 지난 주일에도 말씀하셨고 이번 주일에도 말씀하셨고 그 우리가 공예배뿐만 아니라 우리가 삶으로 드리는 우리 생활 예배 속에서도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지 않고 예배를 통하여 계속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면서 깨닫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우주의 심판장이시고 그래서 그 말씀하시는 것에 대하여 오늘 아삽은 광풍으로 돌풍으로 일으키시면서 잠잠히 오시지 않고 그렇게 크게 광풍으로 돌풍을 일으키시면서 말씀하신다라고 표현하죠. 그러나 또 때로는 하늘을 가르는 광풍이 있, 있음과 같이 말씀하실 때도 있고 또 땅을 진, 진동하고 흔들리면서 말씀하실 때도 있고 때로는 세미한 음성으로 그렇게 말씀하실 때가 있다라는 거죠. 중요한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감지할 수 있는 것이에요. 그, 하, 그 하나님의 말씀을 감지할 때가 언제인가? 우리가 온전히 예배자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주인이시고 우주의 주인이시며 심판장이시기 때문에 이 땅에 지상의 예배가 마치고 천상의 예배의 문이 열릴 때에 그때 오실 때 하늘을 불러내시고 땅을 불러내셔서 증인으로 삼을 거예요. 그러면서 봐라, 이 하늘 아래서 살았던 모든 생물들, 생물들을 보아라라고 증인을 하늘로 세우시고 또 그 땅을 밟고 살았던 모든 생명들을 부인하지 못하게 보아라. 그러면서 땅을 증인으로 세우시면서 땅 속에 잠자는 자들까지도 다 깨우실 것이에요. 그것이 천상 예배가 열려지는 날에 주님께서 심판주로서 행하실 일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위로 하늘을 부르시고 아래로 땅을 부르시며 심판주로 오셔서 그 중에 예배로 부르심에 응답한 자들, 하나님과의 제사에 언약을 맺은 자들을 불러 모아 드리실 것입니다. 오늘도 신자의 삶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예배자에서 시작이 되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 하나님의 공의를 세상에 가지고 나가서 증거하는 증언자의 삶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예배자이고 세상을 향하여 나아갈 때는 증언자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예배 십자가를 바라보고 주님 앞에 나올 때하고 또 십자가를 등지고 세상에 나아갈 때는 우리의 사명적인 선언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것은 하나님을 나를 예배하게 할 뿐만 아니라 내가 세상에 나아갈 때는 세상 모든 백성이 나를 통하여 주님을 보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세상 앞에 나를 또한 세우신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온 세상의 주인이시며 심판주이신 주님 앞에 나아가며 오늘도 매일의 삶으로 드리는 예배, 생활 예배, 삶의 예배로 주님과의 만남이 풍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의 주 하나님 아버지, 땅을 복되게 하시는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늘 아래와 땅 위의 모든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오늘도 해돋는 데서부터 해질 때까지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숨쉬는 순간의 모든 시간이 주님을 예배하듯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제 모든 삶의 예배 가운데 주님이 계속하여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행복도 어려움도 아픔도 기쁨도 주님으로 인하여 모두 감사하다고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으로 부르는 찬양, 또 하나님을 높이는 찬양, 또 하나님 앞에서 찬양의 삶이 되길 원하는 저희들, 하나님, 주님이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찬양할 수 있는 삶으로, 예배할 수 있는 삶으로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실 때에 잘했을 때만 부르시지 않고 저희들이 잘못했을 때도 불러주심을 또한 감사합니다. 실수했을 때도 불러주셨고 또 실패했을 때에도 슬퍼하고 있을 때에도 우리를 부르시고 세상 소망이 다 끊어지고 고독하고 외로워하고 있을 때에도 저희들을 예배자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예배가 곧 우리의 생명이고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오늘도 예배자의 자리로 불러주신 것을 감사하며 기뻐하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심으로 하나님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뜻 앞에 살기를 원하시는 것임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들을 부르심으로 아버지 물, 부르시는 그 이유는 물질 때문이도 아니고 또 하나님께서 적적하고 외로우셔서 우리를 불러내신 것도 아니심을 깨닫습니다. 마치 아비와 어미가 그 사랑하는 자녀 보기를 즐거워하고 그 자녀의 이름을 부르기를 기뻐하듯이 저희들을 찾으시고 저희들을 기다리시고 저희들을 만나기를 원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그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알아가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통하여 만나주시고 예배를 통하여 말씀하시는 주님, 오늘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상생활에서 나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이 나의 행동과 나의 말을 통제함으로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이 나의 일상을 좌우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의 말씀, 내 마음에 울리는 설교, 내 마음을 이끄는 찬송의 가사, 또 하나님 내게 들려지는 주님의 세미한 음성, 이 모든 것이 나의 행동과 나를, 나를 통제함으로 내 삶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일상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시간이 주님의 소유가 되게 하시고 내 삶이 주님 앞에 온전한 의미가 되게 하시고 헌신이 되게 하시고 나의 시간과 일상의 삶이 예배가 되는 시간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나의 하루에 하나님 온종일 해 뜨는 시간부터 해지는 시간까지 나와 동행하시고 말씀하시고 나의 나아갈 바를 지시하여 주시고 주님과 지속적으로 연결됨을 통하여 악한 영으로부터 막아주시며 주님의 손에 보호함을 받으며 주님의 손에 붙들림 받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어서 세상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한 영 침묵, 침입 못하도록 하나님 나의 마음과 생각을 막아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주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풀리지 않는 문제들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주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풀어내어도 아무리 풀리지 않는 수학 문제와 같이 하나님, 나의 삶 가운데 엉켜있는 문제들 하나님 주님을 예배하는 시간에 해결되게 하시고 주님을 찾는 시간에 해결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풀리지 않는 문제들 속에서 주님의 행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고민하는 일, 답답한 일을 놓고 지혜를 구하고 성령님께서 해결해 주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앞에 구하오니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하옵나이다. 오늘도 우리에게 침묵하시지 않고 말씀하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아버지, 다윗 왕궁의 찬양대장이었던 아삽은 주님의 말씀하심을 광풍으로 돌풍으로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삶 가운데도 때로는 광풍으로 돌풍으로 폭풍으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말씀하심에 영적으로 민감하게 깨닫고 반응할 수 있게 하시고 알아들을 수 있도록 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알을 수 있는 만큼 우리가 주님과의 영적인 교제가 있게 하시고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 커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때로는 하늘을 가르는 큰 광풍으로 말씀하시고 때로는 땅을 진동하며 흔들면서 말씀하시기도 하며 때로는 잠잠히 세미한 음성으로 말씀하심을 하나님 알아들을 수 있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하나님 행할 수 있는 믿음의 힘이 나타나게 하시고 순종할 수 있게 하시고 충성할 수 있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하나님 아버지 분명하게 알아들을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이야기들 속에서 주의 음성을 듣기로 원합니다. 그것이 사업의 문제로 야기된 이야기든지 하나님 자녀의 이야기로 야기된 문제이든지 주님이 나를 불러내시고 주님이 나를 구별하시는 과정들, 그 일들을 깨닫고 주님 앞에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기도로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심지어는 그것이 재정적인 물질의 문제이든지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믿음의 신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부르셔서 세상과 구별된 삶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신 그 뜻을 깨달아 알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구세군 이촌교회를 사랑하시고 하나님 이 교회에 속하여 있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언약의 백성들을 불러내시고 언약의 백성들을 이끌어 주시고 언약의 백성들을 주께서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오늘